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성령의 은사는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한 성령님께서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은사를 주시는 이유는 교회 공동체의 유익과 덕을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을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은사 중 방언 통역 은사에 대해 나누겠습니다. 방언 통역은 특별한 능력인데 방언으로 말하는 사람의 영의 생각을 읽고 깨달아 성령의 감동으로 해석하고 분별하여 전달하게 됩니다. 모든 은사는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데 또 아는 만큼 구체적으로 풀어주십니다. 저도 특별히 방언 통역하기를 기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구하면 선물로 주신다고 해서 무조건 기도하고 기다렸는데 사실 당시에는 긴가민가 영이 무지해서 깨달아 알질 못했습니다. 그런데 영성 훈련을 받으면서 어떻게 은사가 풀어지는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성령의 역사하신 가운데 방언으로 기도하면 방언 통역이 자동적으로 풀어지고 해석하게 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충만하게 임하시면 모든 신령한 것들을 알고 체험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방언 통역의 은사는 방언으로 말하는 영의 기도의 비밀을 풀어주시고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는지를 성령님께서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영적 감동을 통해 말하게 하는 것입니다. 방언을 통역한다면 예언과 같은 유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 은사를 받은 사람은 방언 통역 은사 받기를 기도하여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삼 절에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방언 통역을 하기 위해서는 방언보다 큰 믿음이 필요합니다. 방언 통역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영적으로 열려져 있어야 합니다.
방언 통역은 성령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는 사람에게 가능한 일입니다. 방언 은사를 아직 받지 못했다면 먼저 방언 받기를 구해야 하고, 방언을 받았다면 방언 훈련을 먼저 강력하게 해야 합니다. 방언 훈련은 영을 활성화시켜주고 영적인 세계를 뚫고 들어가는 시동키 역할을 합니다. 방언 기도 자체가 영적인 기도이기 때문에 방언을 통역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방언 훈련을 통해 영적으로 활성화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기도의 훈련밖에 없습니다. 방언 기도를 뜨겁게 하다 보면 조금씩 통역의 은사가 열리고 깊어지고 세밀한 과정을 통해 통역이 넓게 열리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방언을 할 때 방언 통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자신이 성령에 깊이 사로잡혀 방언 기도하게 되면 사실 통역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기도를 하고 있는지 성령님께서 느끼고 알게 하시기 때문에 이럴 때는 통역을 하기보단 성령의 흐름을 타고 더 깊이 영광 안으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깊은 기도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과의 영적으로 깊은 대화를 나누기 때문에 당연히 통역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때에 따라서는 대화식 통역을 하기도 합니다. 방언하고 통역하고 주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께 말하기도 하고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기도 합니다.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상대방 기도자를 위해 방언 통역을 할 때 자세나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도자와 함께 영이 활성화될 때까지 방언 기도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기도자의 마음이 활짝 열려 자신 있게 방언을 하게 됩니다. 또 온전히 방언에만 집중하게 되어 통역자나 방언하는 자나 깊은 영의 충만함 속에 들어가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으로 통역을 하게 됩니다. 이때 통역자는 손을 기도자의 가슴이나 등에 아니면 양손을 대고 통역해 주는 게 좋습니다. 사역자의 사랑도 느끼고 실제로 성령의 기름 부음이 뜨겁게 전이됩니다. 방언 통역은 그 방언하는 분의 영의 소리를 듣고 우리말로 알아듣게 통역하게 됩니다. 서로 영적 주파수를 맞추고 영과 영이 교통함으로써 방언하는 사람의 영의 생각을 읽고 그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듣고 영감으로 통역하는 것입니다. 방언 통역을 할 때는 상대방의 방언 소리를 귀로만 듣고 혼적인 생각으로 분석, 해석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성령님께 집중하시면 그 사람의 영을 읽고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영의 마음으로 들리는 말을 담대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때 믿음이 필요합니다. 성령님께 집중하고 의지하면 그 사람의 영이 현재 어떠한 상태인지 성령님께서 알게 하십니다. 그 사람의 영적인지 혼적인지 육적인지 하나님께 어떤 것을 간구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지 방언 통역자를 통해 그 사람에 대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영적 감동으로 해석을 하게 하십니다. 방언 통역을 할 때는 일방 통행보다는 양방 통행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기도자가 하나님께 올리는 기도만 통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도자에게 전할 말, 그분의 뜻도 전하는 통역을 해야 합니다.
이렇듯 양방 통행으로 방언을 통역할 때 기도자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보다 깊은 관계를 회복시켜 줄 수 있습니다. 방언 통역은 우리 영이 하는 기도의 비밀을 성령님께서 알게 하십니다. 방언 통역은 언어적인 것뿐 아니라 내적 환상, 이미지 등을 통해서도 할 수 있게 하십니다. 방언 통역자는 늘 겸손한 자세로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교만한 마음은 절대 금물입니다. 방언 통역할 수 있다고 자랑할 일도 아닙니다. 통역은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나를 사용할 뿐입니다. 항상 정결 거룩해야 합니다. 은사자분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의 내용이 기도자에게 영향을 크게 주기 때문에 믿음과 인격이 갖춰져야 합니다. 많은 신앙 상담을 통해 알게 된 것은 일부 주의 종이나 사역자분들의 정제되지 않는 말로 성도의 영을 묻고 분별 없는 말로 상처 주고 억압시키고 한 영혼을 실족시켜 그 인생을 헤매게 만드는 경우들을 봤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통역자는 개인과 교회에 유익이 없는 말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언의 은사, 방언의 통역 은사, 영분별의 은사는 특히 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영을 살리는 일에만 쓰임받아야 합니다. 방언 통역자는 기도자로 하여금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방언 통역의 의미를 넘어서서 주님께서 기도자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고 살리는 통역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기도자는 하나님께서 주는 말씀을 통해 그 영이 살아날 것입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방언 통역자가 통역해주기 위해 기도자의 방언 소리를 듣고 간혹 영적으로 좋지 않는 기류를 느낀다든지 방언 소리가 듣기 싫을 만큼 혼탁하다든지 하면 이럴 땐 경솔하게 마귀가 주는 방언이라고 함부로 말하지 말고 성령님을 의지해 더 강하게 기도할 수 있게 인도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방언 기도를 하다가 기도자 속사람 안에 아직 처리되지 않는 어둠들이 방언 소리를 타고 혼탁한 영들이 빠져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마귀 방언이라고 정죄하듯 함부로 말해서도 안 되고 방언을 멈추지도 말고 더욱 강하게 기도해서 어둠들이 빠져나갈 수 있게 도와줘야 합니다. 사역자가 옆에서 도와주면 빠른 사역이 일어나고 한 영혼이 살아나고 회복되어집니다. 성령의 불이 더 강하게 임하도록 방언과 강력한 기도로 선포 기도해주고 대적 기도를 해준다면 그 악한 영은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방언 통역이 안 되는 경우도 있다는 점 아셔야 합니다. 방언 통역을 하다 보면 통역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방언은 우리의 영으로 하나님께 그 비밀을 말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 안에서 드리는 기도라 때로는 기도의 비밀을 지켜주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방언 통역을 할 때 알아야 할 점, 방언 통역은 외국어처럼 한 문장을 듣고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것이 아닙니다. 짧은 방언 안에서도 여러 가지 형태로 길게 통역되기도 하고 긴 방언 안에서도 짧게 통역되기도 합니다. 중복되는 같은 방언 소리에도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아셔야 합니다.
한 성경 말씀을 가지고 여러 가지 각도로 성령님께서 조명해 주시고 영적 의미를 두는 것처럼 방언 통역도 한 방언을 가지고 여러 사람의 통역을 할 때 같은 동일한 통역이 해석되어질 수 있고 다르게 통역되어질 수도 있다는 점도 아셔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어떤 그림의 한 작품을 가지고 똑같이 봐도 다른 느낌이나 감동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통역도 영적인 세계를 아는 만큼 해석해지고 표현하기 때문에 약간씩 다를 수 있습니다. 사람을 통해서 다른 부분을 성령님께서 조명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방언 통역할 때는 상대방의 방언을 들으면서 동시에 통역할 수도 있고 어느 정도 방언을 듣다가 끊고 통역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든지 성령님에 의해 통역되어지는 것은 굉장히 열매가 크게 나타납니다. 방언의 은사를 받으신 분들은 방언 통역의 은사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모든 은사는 교회의 덕을 세우고 성도들에게 유익을 주고 자신에게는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고 나아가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함입니다. 감사합니다.